용의자로 지목한 이유는 왜였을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 내연남가 사망한 여사장한테 빚을 지고 있는 거예요. 돈 문제가 얽혀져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혹시 이 여사장이 내연남 박 씨에게 내 돈 갚을 독촉을 했고 이에 갚을 돈이 없었던 박 씨가 여사장을 죽인 게 아니었을까요? 혹은 둘이 불륜 관계였어요. 그러다 보니 이걸 숨기기 위해 죽인 게 아니었을까? 여러 가지로 범행 동기로 볼만한 게 이 박 씨에게는 꽤 있었던 거죠. 사건 현장인 당구장에서 사망한 피해자 여사장 이외에 물건은 더 있었습니다. 바로 금반지와 현금. 당시 당구장에 있었던 장롱 안에 다이아가 박혀있는 백금 반지가 있었는데 그 반지가 이때 당시 시가로 15만 원 상당의 고가 반지였어요. 이 반지와 현금 3만 원이 없어진 거예요. 금반지와 현금을 내연남이었던 파출소장 박 씨가 훔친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강도 살인사건인 걸까? 거기다가 박 씨가 근무하고 있었던 파출소가 경주가 아닌 경북 영양에 있었습니다. 영양. 사건이 발생했던 당구장과는 약 100km가 넘게 떨어져 있었어요. 박 씨가 범인이라면 경북 영양에서 경주 당구장까지 가서 살인을 저지르고 다시 경북 영양으로 돌아왔다? 검찰은 이 사건, 박 씨가 차량을 이용해서 범행을 저질렀는데 이때 박 씨 혼자가 아니었다. 이 사건에는 공범이 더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검찰이 지목했던 공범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던 박 씨의 지인 김 씨, 그리고 당시 차량 운전수 일을 하고 있었던 신 씨. 검찰은 이 두 사람이 박 씨와 함께 살인을 저지른 공범이다. 이 사건은 3인조 살인사건 범죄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실 박 씨는 경찰이었어요. 그것도 베테랑 형사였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렇게 허술하게 범행을 짜고 했을까요? 100km 떨어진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까지 이 박 씨는 형사 반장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나름대로 수사에 대해서 꽤 알고 있는 사람인데 만약 이 사람이 범행을 하고자 했다면 이렇게 여러 사람을 동원해서 100km가 넘는 장소에 가서 범행을 하고 또 장롱 속에서 금품을 훔쳐가지고 돌아오지는 않지 않을까요? 이 사건에는 유일한 목격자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당구장 종업원. 그런데 이 종업원의 진술이 조금 이상한 거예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진술이 오락가락해. 처음에 분명히 이 종업원은 잠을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악 하면서 비명 소리가 들렸어요. 그 소리에 놀라서 자다 깼습니다. 깨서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갔는데 다짜고짜 누군가에게 폭행을 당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너무 정신이 없어서 범인 얼굴도 보지 못했습니다. 다만 한 명은 아니었어요. 한 3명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얼굴은 못 봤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종업원의 말을 토대로 수사를 시작했고 파출소장인 박 씨가 용의선상에 올랐죠. 경찰은 바로 이 목격자 종업원에게 물었습니다. 파출소장 박 씨가 여사장을 죽인 것 같은데 얼굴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그렇게 박 씨 얼굴을 딱 보여줬더니 이 종업원이 네, 이 사람 맞아요. 이 사람이 범인이에요. 거기다가 경찰이 공범까지 있다. 공범은 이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또 종업원이 맞습니다. 공범도 이 사람들이었어요.
Ready, set, go!
어? 얼굴 못 봤다며. 이 사람들이 범인인지 공범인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진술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된 사람은 3명입니다. 파출소장 박씨, 그리고 식당 주인 김씨, 그리고 차량 운전수 일을 하고 있었던 신씨. 왜? 종업원이 이 사람들이다 라고 했으니까. 거기다가 수사 과정에서 처음에는 이 박씨가 공범인 친구의 트럭을 사용해서 범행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 제가 깜빡했네요. 내 차를 이용했어요. 운전은 신 씨가 했습니다. 그러더니 또 나중에는 아, 사실 출처 불명의 포니차로 이동했습니다. 라면서 말을 자꾸 바꾸는 거예요. 아니, 자기 차로 범행을 했는지 남의 차로 했는지 모를 리가 없잖아요. 뭔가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말이 오락가락 하는데도 결국 박 씨, 그리고 김 씨, 그리고 신 씨는 이제 법정에 서게 됩니다. 1심 법원의 판단은 박 씨가 주범, 그리고 공범은 김 씨와 신 씨로 주범 박 씨와 공범들의 자백이 신빙성이 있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주범 박 씨는 무기징역, 그리고 식당 주인 김 씨와 운전기사 신 씨는 징역 10년이 내려집니다. 그리고 이 세 명은 바로 항소를 해요. 그렇게 이어진 2심 재판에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주범인 한 사람이 자백을 했을 때는요, 그 자백만으로는 유죄의 증거가 되지 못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때 플러스로 공범이 자백을 하게 되면 그게 보강 증거가 돼버려서 이 공범이 굉장히 중요하고 위험하다고 합니다.
이 1심에서는 공범의 자백을 서로에 대한 증거로 봐서 유죄가 됐습니다. 그런데 2심에 가서는 이상한 것들이 하나둘 나온 거예요. 우선 이 세 명의 알리바이가 나온 거예요. 범행이 벌어지던 그 장소, 그 시간에 이 세 명은 거기에 없었다. 그러면 범인이 아닌 거잖아요. 그게 나온 거예요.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자백이며 진술이 모두 오락가락하고 엉망진창이잖아요. 법원에서 오죽하면 이렇게 얘기를 했었대요. 이렇게 엉터리인 진술을 본 적이 없다고. 그러면서 이 세 명에게 무죄가 선고됩니다. 대법원 또한 무죄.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몰렸던 세 사람이 이렇게 결백을 인정받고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사건은 있는데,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범인들은 무죄다. 그렇다면 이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는 걸까요? 하지만 정말 다행히도 약 2년 뒤에 이 사건의 진범이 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좀 그런 게 경찰이 보강 수사를 하거나 DNA 검사를 해서 잡힌 게 아니에요. 한 2년 뒤에 교도소에서 이제 사기죄로 수감 중이던 한 사람이 자기 친한 동료한테 야, 2년 전에 당구장에서 여자 하나 죽어가지고 세 명이 범인으로 몰렸다가 무죄로 풀려난 사건 알지? 사실 그거 내가 죽인 거다? 라면서 교도소에서 자기가 자기 입으로 떠벌리고 다녔던 거예요. 그 말이 경찰 귀에까지 들어갔고 그렇게 수사가 다시 시작되면서 붙잡히게 된 거래요. 사건 3년 만에 밝혀진 겁니다. 유일한 목격자였던 당구장 종업원, 이 종업원의 진술 중 딱 맞는 게 하나 있었어요. 범인은 3명이었다. 3명. 진범들 또한 3명이었습니다. 이거 하나 딱 맞았어요. 웃긴 게요, 이 진범 3명 모두 각각 다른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다가 잡힌 거예요. 경찰은 각각 교도소에 다 찾아가서 이들이 범인이 맞다면 사건 현장 당구장에 갔을 거 아니에요. 그 당구장 안에 구조라든지 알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경찰이 찾아가서 그 당구장 안에 구조나 이런 거를 물어보고 한 거예요. 그런데 다 맞아. 자백까지 들은 거예요. 그렇게 진범이 잡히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또 드는 의문이, 억울한 누명을 썼던 3명, 파출소장 박씨와 식당 주인 김씨, 그리고 운전수였던 신씨. 이 3명은 왜 본인들이 저지른 일이 아니었음에도 본인들이 한 거였다고 거짓 자백을 했었던 걸까?
또한 당구장 종업원은 왜 이 세 사람이 맞다고 얘기했던 걸까? 사실 이때요, 범인으로 지목됐던 이 세 분이 정말 수사 과정에서 혹독한 고문을 당하셨대요. 그런데 이 세 명만 당했냐? 아니요. 목격자였던 종업원 역시도 고문을 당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경찰이 얘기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수사를 받다가 고문으로, 그러니까 알몸 상태로 도망 나온 거예요. 그렇게 뛰쳐나왔는데 다시 잡혀 들어가서 다시 고문받고 그랬대요. 거기다가 사건 초기 때 파출소장 박 씨가 지목됐잖아요. 이때 파출소장 박 씨는 범행이 일어난 그 시간에 경주에 없었습니다. 제가 증인해 줄 수 있어요. 저랑 같이 있었습니다. 라고 나선 사람이 있었대요. 그런데 그 사람도 고문과 협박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더 나서서 이제 뭔가 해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우야무야 세 사람이 범인이 돼버렸던 거죠. 이 사건을 취급한 건 검찰입니다. 경찰관이 경찰관을 잡아넣은 사건이 아니에요. 검사가 직접 수사했던 사건입니다. 83년도잖아요. 실제로 검찰이 고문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대요. 니네 경찰이 하는 고문 따위는 애들 장난이야. 우리 대검에서 알아주는 고문 전문가가 있는데 너네 오늘 밤에 한번 그 맛을 봐봐. 정말 이때 이 담당 검찰이 용의자 3명 이외 증인까지 다 고문해서 짜 맞춘 거예요. 정말 악질이죠. 결론적으로 박씨, 신씨, 김씨는 억울한 옥살이를 했습니다. 진범이 잡히고 그 피해는 배상이 이루어졌을까요? 사건 후에 이 3명은 거짓 진술을 했던 약 12명의 사람들을 모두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4억 8천만 원 배상 청구를 해 일부 받았다고 하고요. 당시 이 사건을 담당했던 검사는 1987년 사표를 냈다고 해요. 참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지만 어찌됐든 억울함이 밝혀져서 정말 다행입니다. 진범이 끝까지 안 잡혔다면 이거 어쩔 거예요. 이거 어쩔 뻔했어. 그래서 오늘은 정말 무서운 1980년대 일어났었던 당구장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왜 살해하셨나요? 피해자한테 미안하지 않으신가요? 돈 문제 때문에 혹시 살해하신 건지 한 말씀 해주시죠. 피해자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피해자한테 미안하지 않으세요? 돈 문제 때문에 왔습니까? 잠시만요. 들어가겠습니다. 한 말씀만 해주세요.
살해 안 했습니다.
살해 안 하셨어요? 그러면요, 누가 죽였나요?
모릅니다.
증거가 있는데 부인하시는 돈 문제로 싸우시지
침묵을 지키던 그의 입에서 나온 첫 말은 살해 안 했습니다. 그럼 누가 죽였냐라는 질문은 모른다라고 말을 합니다. 9월 2일 검찰로 송치되는 과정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로부터 11일 후인 9월 13일 새벽 12시 40분 동료 수용자에 의해 교도소 내 혼거실에서 양손을 뒤로 묶고 누운 상태로 숨진 채 발견됩니다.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아 억울하다 라는 내용의 유서를 가족에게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정말 그의 말대로 억울한 피의자였을까요? 혹은 압박감을 견디지 못한 살인마였을까요? 김원사건 파일 무안 30대 여성 살인 유기사건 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김원입니다.
검찰로 송치된 피의자는 69세 남성 A씨. 피의자 조사를 하던 전주지검은 송치 다음 날인 9월 3일과 9월 9일 두 차례 면담 및 프로파일러 조사까지 시작을 했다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영상 녹화를 한 상태로 강압조사 혹은 인권 침해에 대한 문제가 없음을 확실하게 밝혔습니다. 다만 피의자가 숨지며 재판을 열 수 없어 공소권 없음으로 조만간 종결할 예정입니다. A씨 혐의는 살인과 사체 유기 혐의. 억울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억울한 것인지 사건의 그날을 함께 살펴봐야겠습니다. 2021년 8월 17일 피해자 39세 B씨의 남편은 경찰에 미귀가자 신고를 합니다. 여행을 떠난 아내가 돌아오겠다라고 말을 한 이후 연락이 끊어졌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미귀가자로 최초 가출의 무게를 두고 조사를 시작한 경찰은 무언가 이상한 상황을 포착합니다. 어느 순간 피해자의 생존 신호가 끊어졌고 그리고 그 순간 함께 있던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었죠. 바로 강력사건으로 수사를 전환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마지막으로 본 날을 2021년 7월 29일로 진술합니다. 아내가 광주와 전남 지역 부동산 투자를 한다라고 하며 믿을 만한 사람이 지켜봐달라라고 말을 했고 이에 함께 살고 있던 전북의 집을 전세로 내놓아 받은 전세자금 2억 2천만 원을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확실한 거다라고 얘기해 더 이상 묻지 않았고 회사로 찾아온 아내에게 7월 29일 그날 돈을 전달했습니다. 이후 아내는 약 한 달 가까이를 여행을 다녔고 그 이후 아내와 매일같이 연락을 했다는 게 남편의 진술이었죠. 사실이었습니다. 남편의 진술대로 아내의 생존 신호는 보름 넘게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2021년 8월 15일 전남 무안군의 한 모텔에서 그 신호가 갑자기 끊어졌습니다. 들어간 사람은 2명, 나온 사람은 1명이었죠. 피해자와 함께 들어간 그 남자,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8월 15일 저녁 8시 2분 한 남성과 모텔로 들어간 피해자. 그로부터 10분 뒤 남성은 다시 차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 트렁크에 있는 침낭 같은 물건을 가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지요. 그리고 시간은 30분이 지납니다. 그때 경찰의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 남성은 가지고 올라갔던 그 침낭에 사람 크기만한 무언가를 담아 양팔로 감싸들고 주차장으로 내려와 차량 뒷좌석에 싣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실종된 피해자였을까요? 물론 그 이후 모텔에서 피해자가 나온 모습이 포착됐거나 혹은 모텔 안에 그대로 있다면 그 의문의 남성이 들고 나온 것은 그냥 큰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탐문 수사를 벌인 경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날 들어갔던 피해자는 스스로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 남성을 유력 용의자로 판단해 행방을 추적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9일이 지난 8월 24일 담양에서 69세 A씨를 긴급 체포합니다. 저희는 앞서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A씨는 얼마 전 자신의 억울함을 주장하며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현재까지 보여지는 모습에서 그가 정말 억울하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물론 100번, 1000번 양보해서 가능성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투숙 이후 자신이 어떤 위해를 가하지 않았음에도 피해자가 갑작스럽게 사망을 했고 그 사실이 두려워 유기를 했다라고 한다면 사체 유기죄는 인정이 되겠지만 살인과 관련해서는 무죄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그 상황을 극단적 선택으로 보였다는 점은 분명 다소 의아한 점입니다. 그 이외에 다른 증거는 없었던 걸까요? 경찰은 모텔에서 나온 그 차량, 동선을 주목했습니다. 자신은 죽이지 않았다라고 주장했으니 침낭에 넣었던 그 무언가, 그 침낭 어딨냐? 말을 안 합니다. 그리고 그 침낭은 차량에서 발견되지 않았으니 분명 어딘가에 버렸을 겁니다. 해서 그 어딘가를 추적을 시작했지요. GPS 기록, CCTV 동선을 모두 추적합니다. 차량이 도착한 장소는 모텔에서 약 30km 떨어진 영암 무안, 영암호 일대였습니다. 당시 차량이 해남으로 연결된 도로를 이용했다라고 판단했고 해남부터 영암 일대 수색 반경을 점차 넓히고 있었지요. 그리고 이 장소 자체가 굉장히 넓게 넓었고 CCTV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 동선으로만 판단했어야 합니다. 또한 시신을 버리는 장면이라던가 이런 게 어디에서 찍히지 않았지요. 경찰이 이 장소를 의심했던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실제로 살해 장소로부터 이